내가 좋은 운이 들어오거나 그럴 때 귀가 갑자기 윤택해진다거나 막 번쩍번쩍거린다거나 아니면은 네, 이제 관상에서 제일 많이 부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눈이에요. 눈이 제일 많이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코예요. 귀 관상 같은 경우는 왜 사람마다 얼굴이 색이 빛은 다르잖아요. 근데 내 얼굴 색깔과 다르게 예를 들어서 귀 색이 좀 밝고 좀 희고 그러신 분들은 관상 운이 좋아요. 상이 좋다고 그러죠. 내가 좋은 운이 들어오거나 그럴 때 귀가 갑자기 윤택해진다거나 막 번쩍번쩍거린다거나 아니면은 내 얼굴빛보다는 밝은 색깔이 비춰지거든요. 그러면 나한테 조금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생각을 하면 내 얼굴빛보다 색깔이 어둡거나 아니면 붉어지는 거, 그런 거는 좀 운이 좀 안 좋은 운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신호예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고도 알 수 있는 그런 팁이고요. 귀가 좀 도톰하면은 복이 있다고 그러잖아요. 귀가 도톰하면 복도 있고 자식 복도 있고 한데 오히려 귀가 말랐다고 그래야 돼요. 살이 없어. 뼈만 있는 것 같아. 그런 분들은 복이 좀 없다고 그러죠. 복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궁색하다고 그러는 거죠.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서 귀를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면, 아내를 보면 그냥 가지런하게 그린 게 아니라 지그재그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지그재그식으로 이렇게 많이 돼 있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은 사업을 하거나 뭘 할 때 좀 실패수들이 많아요. 그리고 귀를 세 군데를 세 부분으로 나눠서 요 위에 부분을 초년, 중년, 말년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귀의 윗부분에 점들이 좀 크게 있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년 시절에 좀 어렵고 힘들고 조금 약간 방탕한 길로 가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아이들 중에서 그 점이 있다 그러면 엄마한테 얼른 빼주세요. 그리고 우리가 거의 보면 귀들이 칼귀라고 그러죠. 뾰족하게 돼 있는 귀들 있잖아요.
아, 약간 요정귀.
그런 분들은 매사가 조금 맺고 끊는 게 굉장히 정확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거나 뭘 하거나 할 때 내가 아니다 싶으면 잘 끊어내고 하는 그런 맺고 끊음이 좋은 분들이 있고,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귀가 조금 내 얼굴에 비해서 작은 분들은 성질이 급해. 예민하고 그런 분들이 많고, 또 한 가지를 알려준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앞 봤을 때 우리가 귀 구멍을 보잖아요.
네.
귀 구멍이 좀 크면 좀 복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고, 귀 구멍이 작으면 좀 복이 없다 그래요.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좀 복을 누리지 못하고 복을 차버린다고 그러죠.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앞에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귀가 유난히 좀 내려가 있는 분 있잖아요. 눈썹에 비해서.
네.
그런 분들도 좋지는 못하고, 재물적으로 좋다 그러면 귀가 좀 크고 내 눈썹과 귀가 좀 비슷하게 나란히 귀를 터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게 굉장히 좋고요. 왜 우리 비-, 부처님 귀 알잖아요.
네, 네, 네.
귀가 조금 크면서 귓볼이 조금 두툼한 게 아무래도 금전인의 복이라든가 사람의 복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있죠.
아.
또 한 가지 얘기를 한다 그러면 평평하거나 뒤로 너무 유난히 뒤로 까진 사람이 있어요.
이렇게.
그런 사람들은 정말 안 좋아요. 내가 매사에 무슨 일을 하거나 인복이 없거나 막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귀가 작거나 뭐라거나 그럴 때 너무 귀 쪽으로 튀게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.
아,
그쪽으로 시선이 가면 내 귀가 작은 게 자꾸 보여지잖아요.
아,
귀가 좀 잘생기거나 뭐라거나 했을 때 그 귀 쪽으로 갔다가 조금 더 눈이 가게끔 해주는 건 플러스 되는 건 있지만, 오히려 귀가 작거나 해서 안 좋은 귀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귀에다가 너무 치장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.
아,
항상 귀나 눈썹은 가리는 게 아니라 그래요. 최대한 밖으로 보여지는 게 좋아요.
아.
가리는 것보다는 보여지는 게 좋고, 관상이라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에서 플러스 시킬 수 있는 게 있고 또 마이너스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본인의 관상을 더 자세하게 아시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출장도사에서 국선화아씨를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